자, 오늘이에요. 오늘 어, 계시의 레벨과 역할을 좀 나눌 거예요. 사, 오, 유월 달에 사월 달 계시는 불의 계시였어요. 불. 불의 계시. 계시 중에 자, 오늘 today is going to have a you're going to have a different grace. 오늘 하나님의 은혜로 여러분이 제대로 또 성장할 수 있는 영적으로 제대로 성장하고 또 영적 눈을 보면서 여러분의 지금 영 상태에 어떻게 계시를 받아들여야 되는지를, 그 말씀이 뜨, 뜨거워질 때 이것을 어떻게 유지를 해야 될지를, 이 계시의 역할을 알고 계시의 레벨을 알면 여러분의 영적 상태를 유지하는 데 굉장히 도움이 돼요. 이것을 우리가 지식의 영이라고 해요. Today I know so many people are going to have different revelation, new revelation for through this video. 이 영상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또 영적 눈을 또 뜨게 될 거예요. 또 다른 레벨로 하나님이 상승을 시켜 주실 것이다. 자, 하나님께서 허락을 해주시면 성장을 하신다 하셨어요. 그래서 성장 고픈 분들, 정말 이 영적 침체에서 벗어나서 내가 영적 눈으로 얼만큼 볼 수 있는 것에 대해서 그 갈망이 있는 사람들은 이 영상이 굉장히 도움이 될 거예요. Today, don't miss this video. God is good God. 오늘 special한 grace가 있을 거예요. 자, 계시의 역할과 레벨이 있어요. 자, 사월 달에는 불의 계시예요. 불의 계시. 음, 계시의 불이라고도 할 수 있겠죠. 이 불의 계시는 어, 처음에는 여러분들께 마음을 뜨겁게 하는 역할을 해요. 마음을 그냥 뜨겁게 하는 역할. 성경 구절이 풀어졌더니 누가복음 이십칠 절 나와 있죠. 이십사 절 나와 있죠. 성경 구절이 풀어졌더니 마음이 뜨겁지 아니하느냐. 예수님은 사라지고 어, 마음이 뜨거워지지 아니하느냐 이렇게 나와 있어요. 자, 이게 불의 계시지 마음을 일단 뜨겁게 해요. 불의 계시는 마음을 뜨겁게 한다. 음. 그 다음에 오월달 계시는 뭐였을까요, 여러분? 음. 그 뜨거운 계시를 유지할 수 있는 계시예요. 유지할 수 있는 계시의 눈이라고 할 수 있죠. 볼 수 있도록 도와주는 계시였어요. 그 다음에 세 번째 칠월, 유월 달의 계시는 이 계시가 이렇게 딱 정착되는 시기가 있어요. 마음이 뜨거워지고 정착되는 시기, 계시가 정착되는 시기예요. 어. 자, 어떤 사람은 자기 것이 있는 것을 최고로 만든 사람이 있어요, 여러분. 하나님 주신 머리부터 발끝까지를 최고로, 마음에 안 들게 살지 않아요. 머리살 마음에 안 들면 최고 자기, 자기가 좋아하는 머리살 만들어요. 옷도 그냥 입지 않아요. 하나님 주신 영광의 옷을 입어요. Hello. 하나님 주신 것을 최고로 만든 사람이 있다. 최고로, 여러분. 그러니까 나 자신을 사랑하는 방법은 하나님이 저를, 여러분을 만드실 때 이걸 자기가 최고로 만든 사람이 있어요. 최고로. 이거는 우리의 역할일까요? 하나님의 역할일까요?
우리예요.
우리의 역할이에요. It's you. It's you. 계시도 똑같아요. 계시의 영을 받았을 때, 오늘은 계시의 영을 받은 사람들이 이, 지, 이 지식을 통해서 여러분 잘 보존하는 어, 그런 어, 은혜가 있을 거예요. 자, 사, 오, 육월 달 내가 계시가 뜨겁다 했죠. 불의 계시는 일단 뜨겁게 해요. 우리에게 give a passion, 뜨겁게 한다. 두 번째는 눈을 뜨게 돼요. 계시의 영이 있으면 마음의 눈이 밝아져서 하나님의 뜻에, 하나님의 뜻에 고품이 생겨요. 그러면 환상과 비전과 꿈을 꾸기 시작해요. 오월달에 꿈을 꾸기 시작한 사람들 굉장히 많죠. 우리 알케 멤버 중에서. 그 다음에 유월달이에요. 음. 오월달에는 선명하지 않았던, 해석하지 못했던 그 꿈들이 유월달에는 하나님의 사인으로 다시 돌아. 표적과 이적으로, 사인으로 어떤 의미가 부여가 돼요. 그때부터. 자, 이 계시는 그런 역할을 한다. 계시의 역할, 단계별로 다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지혜의 영과 계시의 영을 받으면, 자, 다니엘은 해석하기 위해서, 꿈을 해석하기 위해서 지혜를 구했죠. 예. 그리고 지혜의 영과 계시의 영을 구하면 이런 단계별로 나타남이 있어요. 지금 사, 오, 유월 달에 받았던 계시 그리고 비전들은 현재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이천이십육 년의 유월 달에 어떤 사인을 여러분한테 다가올 것이다. 그러니까 지금 이루어졌던 거는 이미 하나님의 꿈속으로, 꿈속으로 여러분에게 이미 보여준 것들이 많아요. 그러니까 우리 그를 full vision이라고 해요. Full vision. There is a people. 어떤 사람은 주여 주여 하고 기다리는 사람이 있다. 자, 기다리는 것도 중요해요. 기다리는 동안 무엇을 받는 것이 더 중요하다. 기다, 기다리는 동안 무엇을 받는 것이 더 중요하다. 현재 내가 성장을 하고 있느냐? 현재 내가 고품이 있느냐? 현재 내가 아직 뜨거움이 있느냐? 지금이에요. 지금 is present right now예요. 자, 계시형이 굉장히 무거운데 오늘. 그러면 현재 사는 사람들이 있다. 현재. 그리고 미래를 앞당겨서 사는 사람들이 있다. 미래를 앞당겨서 사는 사람 여러분, 미래에 대한 두려움보다 미래에 대한 기대감과 또 할 수 있다는 확신과 하나님이 함께, 함께 한다는 그 감사함과 어떤 담대함을 나아가는 사람들이 있어요.
네. 자, 계시는 그런 역할을 해줘요. 예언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끌어당기는 역할을 계시가 그 역할을 한다. 그래서 계시의 영을 받을 때는 꿈과 환상과 예언과 모든 것이 다 이렇게 통합적으로 여러분에게 다가와요. 자, 이 가르침은 지금 거의 삼 단계 업그레이드된 가르침이니까 음, I know. Listen, Spirit of God. This is the bread from the heaven. There is a 단계별, 레벨별로 teaching이 또 다르다, 여러분. 레벨별로 teaching이. Okay? There is a different level of teaching. There's different level of revelation, different level of anointing. Level. Of course. 영적인 레벨이 있는 것처럼 계시도 똑같아요. 자, 이 계시가 이런 역할을 한다는 것을 여러분이 알아야 돼요. 계시는 보이지 않는 것을 보게 하고 듣지 않는 것을 듣게 한다. The Spirit of Listen, Spirit of God. Listen, Spirit of God. 여러분이 성령을 받고 말씀을 읽고 마음이 뜨거워지는 상태. 이거는 누구나 하나님 자녀면은 겪을 수 있어요. 예수님 제자도 그렇게 주셨어요. 근데 이 뜨거운 거를 유지해서 내 비전과 함께 계속 뜨거운 상태를 가고 또 예언을 받았을 때 그 예언에 이루어지기 위해서 여러분 어떤 표적과 이제 사인과, 예- 사인과 예언적 코드를 통해서 말씀을 순종할 수 있게끔 영이 고프게 하는 것들. 이것은 다 여러분 어, you need to have 육성의 말로 정리를 해줘야 돼요. Revelation is extra deep. 자, 오늘이에요. 오늘은 이 계시를 통해서 이 가르침, 지금 가르침과 계시가 같이 떨어지고 있죠. 이 가르침과 계시를 통해서 여러분 것이 가지고 있던 것을 최고로 하나님께서 업그레이드 시켜주기를 원한다. 은사나 여러분 가지고 있던 mindset부터 시작해서 일로. 자, mindset를 업그레이드하면 사람들 확장만 시켜, 확장만 한다고 생각하는데 거긴 또 업그레이드한 파워가 있어요. 마인드는 여러분. There's a thing. 그리스도의 마음을 가지라고 하셔요. 그리스도의 마음. 모든 것은 mindset를 바뀌어요. 성공한 사람들도 mindset를 바꾸라고 하세요. Mindset 바꾸려면 첫 번째 자기가 환경에서 벗어나야 돼요. 음. 자기 관계를 맺던 사람들에게 벗어나야 돼요. 예수님이 치료를 했을 때 그 village에 나오지 않, 너가 그 village에 다시 들어가지 말라 그래서 그 집을. 다시 들어가지 말라. 내가 치유를 해줬을 때 그 다시 들어가지 말라. 익숙한 어떤 것에 여러분의 변화가 필요할 때는 그때 변화가 필요하다. 이때 변화를 줘야지만 어떤 새 계시와 새 포도주가 들어왔을 때 여러분 마음이 뜨거운 상태에서 같이 들어가요. 같이 팔팔 끓어서 들어간다.
아주 중요하죠. 음. May God increase you the spirit of revelation. 오늘 하나님이 증가를 시- 계시의 영을 있는 계시의 영을 increase 증가를 시켜 주실 것이다. 그리고 may God, may God will increase your 고픔을 또 증가를 시켜 주실 것이다. 자, 미국 레스토랑에는 빵을 줘요. 빵을 주면 혈당이 올라간대요. 그래서 혈당이 올라가고 그러면 배고픔을 더 느낀대요. 그래서 시키지 않은 음식을 더 시키게 된대요. 빵을 주었다. 예. 육적에도 그런데 영적 빵도 그런 빵이 필요해요. 어떻게? 더 고프게 하는 빵. 계시의 빵. 무엇을? 예수의 빵을, 여러분. 자, 복음을 전하지 않는 거랑 복음을 전하는 거랑 뭐가 다를까, 여러분? 복음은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을 다 쓰고 있죠. 지금 전도팀 아주 뜨겁게 지금 이태원에서 지금 엄청나게 뜨겁게 지금 복음 나누고 있죠. 복음은 꼭 구원을 외치, 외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 억압된 자를 자유케 하는 것도 복음의 역할이에요, 여러분. 그러면 이 하나님 백성을 지금 자유케 하는 것들. 다시 복음이 들어가요. 다시. 다시. 예수 그리스도는 그 역할을 했어요. He was solution. He was a breakthrough. 모든 예수 자체가 계시로 와서 여러분 이렇게 breakthrough한 것을 보여주셨어요. God is good God. 하나님은 살아 계세요. 하나님은 우리를 연결시키기 위해서 모든 것을 주시는 분이세요. 자, 어떤 걸 주시는 분? 너가 너가 내 말을 거하면 무엇이든지 구하라. 그는 받는 것을 믿으라. 그럼 너는 그대로 내가 그대로 이루어 그것이 그대로 이루어질 것이다. 하나님 말씀이에요, 여러분. 번영과 풍성함과 이 땅에 살고 있는 것 성공하는 거를 그것만 쫓아가면 당연히 문제가 있겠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잡고 그것을 쫓아가서 영광이 나타난다는 것은 당연히 하나님 뜻이죠, 여러분. 아브라함도 그랬고 모든 하나님 하나님의 모든 의인들이 여러분 왜 부가 있었나요? 물론 시험과 테스트도 있었어요. But when the God proved he was there, 하나님께서 그곳에 있다는 것 증거로는 욥부터 시작해서 여러분 뭘 다 보이는 은혜를 더 부풀어 주게 하셨다. 그래서 이 계시의 영의 역할은 여러분이 보이는 영적 보이는 곳에서 그것이 두세 배로 또 increase 하는 것을 여러분이 곧 보게 된다는 뜻이에요. 사, 오, 육을이에요. 음, 이제 오월달이 거의 일주일 지나갔죠. 유월달에 여러분을 준비시키는 이 마음을 뜨겁게 했던 걸 준비시키는 계속 도가니처럼 계속 뜨겁게 하는 그런 준비를 시켜주실 것이다. 이 불을 지나간다고 제가 분명히 말했죠. 삼 주 동안. 이 불을 지날 때 여러분이 무엇을 준비하느냐. 성장하고 싶어하는 갈망만 있다면 하나님께서 여러분 눈을 열어주실 것이고 길을 열어주실 것이고 거기에 맞는 영적인 말과 영의 양식, 천국에서 오는 양식을 들리게 해 주실 것이다. 음. God is good God.
어, I want everyone to connect. 이 계시와 또 이 고품을 connection 하고 싶은 분들은 육칠팔이에요. 육칠팔. six, seven, eight. 자, 천사가 보여준 숫자예요. 그래서 today following, when you wanna give, you connect 육칠팔. 육천육백육십 원, 육천칠백팔십 원, 육십육만 칠천팔백 원, 육십칠만 팔천 원, 이렇게 connect. May you connect. Giving is such a blessing. Giving is such a blessing. 주는 자. 주는 자는 당연히 여러분 복이 있다는 거는 확실하게 있죠. God is good God. Today is six, seven, eight. 오늘 계시의 영과 지혜의 영이 여러분의 주인이 되도록 하나님이 또 이 은혜를 주셨어요. May God elevate you like before, like never before. 이 고품이 더 들어갈지어다. 에베소서 일 장 십육 절. 기도할 때마다 여러분을 생각하면 항상 하나님께 감사하고 있습니다. 음. 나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 영광의 하나님에게께서 여러분에게 지혜와 계시의 영을 주셔서 하나님의 더욱 잘 알게 하시고 여러분의 마음의 눈을 밝히셔서, 밝히셔서 부르심 받은 여러분의 희망이 무엇이며 성도들이 하늘나라에 받게 될 영광스러운 축복이, 여기서 영광스러운 축복이 적혀 있어요, 여러분. 얼마나 풍성한가를 알게 해 주시고, 여러분, 하나님의 축복이 얼마나 풍성한지 알게 해 주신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이렇게 적혀 있어요. 또 믿는 우리 속에서 강한 능력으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권능이, 믿는 우리 속에서 강한 능력으로 헬로 역사하신 하나님의 권능이 얼마나 큰가를 알게 하시기를 기도합니다. 그뿐만 아니라 그리스도를 모든 통치자와 권세와 능력과 지배권과 또 이 세상에 오는 세상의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나게 하셨습니다. 이렇게 또 적혀 있어요. 이거 영어로 잠깐 정리를 좀 해볼게요. There's a, 그래서 여러분 어, 성경 읽을 때 다섯 개 정도 비교해서 읽는 것도 너무 좋고요, 여러분. It's very present. 그래서 저는 현대인 성경, 개, 개역 개정, 개역 한글, 읽기, 쉬, 읽기 쉬운 성경. 제가 한국말을 또 이해 못하면 읽기 쉬운 성경. 그 다음에 어, New Living Translation 해서 New Living N L T Translation. 그 다음에 새 번역도 있고 여러분. King James 당연히 King James. 그 다음에 N I V.
약간 뜻이 조금 더 이해하기 또 많고 또 어떤 어떤 건 하이라이트 저희가 다가와서 항상 권면해요. 음. 자, 읽기 쉬운 영어 성경으로는 지혜영과 계시영을 내려주셔서 여러분 하나님도 잘 알게 수 있게 되기를 간구합니다. 밝아진 마음의 눈이었어. 밝아진 마음의 눈. 음. 그 다음에 엔엘티는 wisdom and insight so that you may grow. You may, 하나님 지식이 you may grow 안에서 성장한다고 적혔어요. You may grow. 하나님 더 알기를 성장한다 적혔어요. 엔엘티예요. 엔아이브이는 I pray that the eyes of your heart may be enlightened in order that you may know the hope in order, in order, may, in, in, in light, heart may, 여러분 눈, 마음의 눈이 밝아져서. King James, eyes of your understanding 적혔어요. King James는. 자, King James 가장 좀 우리가 좀 많이 어, 따라가고 저, 좀 정확하게 읽는 거죠. King James는 the eyes of your understanding, your understanding, being enlightened, 더 밝아지고, 너가 생각, 너가 가지고 있던 지식이 더 밝아지고, may know what is hope of his calling. 하나님 부르신지 뭔지를 여러분 알기를 원한다. 킹 제임스예요. 자, easy read version이에요. Easy read. 약간 쉽게 설명하는, 그러니까 읽기 쉬운 성경처럼 미국에도 어, 영어에도 이렇게 I pray that God will open your minds to see. 여러분 마음을 더 오픈해서 더 보기를 원한다. His truth. 하나님의 진리를 보기를 원한다. Then you will know. So you will know him better. 하나님 더 알기를 알기를 어, 간구한다. 이렇게 해서 이 계시의 영과 계시의 빵 사, 오, 육에는 모든 계시는 무엇을 원하냐? 하나님을 더 잘 알기를 원하는 마음으로 이 시기를 허락해 주셨고 또 이 비전과 계시를 안고 있는 사람들은 이 뜨거운 마음을 유지를 해야지만 이천이십육을 지금부터 일 년 뒤에 그 삶과 비전 여러분이 확실하게 걷게 된 것을 하나님이 증거를, 증명을 보여주실 거예요. God is good. May God bless you all. May you elevate like never before. May you increase like never before. May God give you hunger. 여러분 더 거품으로 인해서 예수를 날마다 더 얻고 차지하고 승리하고 정복하고 또 영적 전쟁에서 여러분이 어, 여러분 세대에서 가장 강력한 용사가 돼서 모든 세대 저주를 부러뜨리고 부서지게 하는 여러분 되기를 선포하고 예언합니다. I decree and I prophesy the prophetess of living God. 살아있는 주의 종 선지자로서 선포하고 예언합니다. Don't forget to connect six seven eight. May God bless you all.
May God bless your family. 지금 동생 두 명이 아픈 언니가 있다. 동생 두 명이 아픈 사람이 있다. 여잔데 딸이 세 명인데 동생 두 명이 아파요. 언니가 지금 열심히 기도를 하고 있다. 예, I decree to be healed. 그러니까 한 명이 동생, 두 번째 동생이 어, 암을 걸렸던 것 같아요. 세 번째 동생도 암인데 갑상선 암이고 두 번째 동생 유방암으로 저렇게 이렇게 보이는데 I, I cancel every cancer in your household. 오늘 암세포가 다 파쇄될지어다. In the mighty name of Jesus Christ. 암세포 다 파쇄될지어다. 지금 이 여자 세 명 중에 첫째 언니가 동생을 위해서 기도하고 있는데 이 암세포가 다 파쇄될지어다. Be healed completely in the mighty name of Jesus Christ. In the mighty name of Jesus Christ. 그 여러분 삶에 가난의 영으로 가난의 말이 쌓여져 있는 가정에 매, 계속 정부에서 돈을 막 받고 누구에서 계속 돈만 받는 사람들이 오늘 그 하나님이 벗어나기를 원하신다. He want to multiply through your hand. 자, 우리는 정부에 뭐 주는 것도 뭐 여러분 축복이자지만 우리가 정부, 우리가 이 땅에 도움이 되는 자, 더 리더를 더 주는 자가 될지어다. 꼬리보다 머리가 될지어다. In the mighty name of Jesus Christ. In the mighty name of Jesus Christ. In the mighty. 빚이 다 청산될지어다. In Jesus' name. 빚이 다 청산될지어다. 샤바라깨따라. 자, 여러분의 가정에 암세포가 다 사라질지어다. 특히 유방암 세포. 지금 이렇게 만지고 있는 분들 만져서 지금 바로 fire가 들어갈 거야. 불이 들어갈지어다. In the mighty name of Jesus Christ. Jesus' name. Jesus' name. God is good. God, He want to heal you. He wants you have the, He wants you to be head. He wants you to be the leader. He wants you conquer the world. 이미 이긴 자로 택하신 백성이라면 그렇게 걸을 때가 왔다고 하나님이 말씀하고 계세요. God bless you all. 오늘은 여기까지예요. 음. I love you all. 다 사랑하고 예수님은 여러분을 더 사랑한다는 거 잊지 말고 또 만나요.